자, 보겠습니다. 풀리는 거예요. 자, 일단 이제 이런 L형 도형의 도심을 찾아라. X바, Y바를 찾아라. 자, 그러면 이제 그 X축에 대한, Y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의 표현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주어진 십, 십이, 이, 삼 이렇게 치수가 주어져 있는 것으로 봐서는 좌표축을 어떻게 잡아야 되느냐? 이렇게 X축, Y축 이렇게 잡아야 되겠죠. 이렇게 X축, Y축 잡아야 돼. 여기가 원점이야. 그래서 뭐 단위가 센티미터다 그러면 뭐 십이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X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를 구하라 그러면, 구하라 그러면 어, X축으로부터의 거리는 Y란 말이야. 어? Y. Y축으로부터의 거리는 X죠. 이렇게 봐야지 돼. 그러니까 이제 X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를 구하라 그러면 Y바 곱하기 면적 A예요. 이렇게 해서 구하거나 아니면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에이아이 곱하기 엑스아이, 엑스아이 곱하기 어, 와이아이, 어? 와이아이, 와이아이 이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는데 n을 얼마로 볼 거냐? 자, 면적을요, 이렇게 면적을 두 개로 잘라서 생각해 볼 수 있어. 자, 이렇게 하나, 어? 이렇게 하나 해서 에이 원 면적, 에이 투 면적 이렇게. 어? 자, 이렇게 잡으면 어, X축으로부터 에이 원 면적이 도심까지 거리, 어? 도심까지 거리는 Y바, 어? 와이 원 이렇게, 이렇게. 에이 투의 도심까지 거리는 와이 투 이렇게 잡으면 되죠. 어? 이렇게 잡아서 시그마 i는 일부터 이까지 어? 이렇게 해서 풀면 어떻게 돼요? 에이 원 곱하기 와이 원 플러스 에이 투 곱하기 와이 투 이렇게 표현해 놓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Y바를 구하면 면적 A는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로 들어가면 되죠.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합으로 계산하면 되니까. 어? 그래서 에이 원 곱하기 와이 원 플러스 에이 투 곱하기 와이 투 이렇게 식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이거는 이제 그 미소 면적을 잡아서 적분해서 구한다, 구하려면, 어? 많이 그 좀 혼란스럽죠. 이게 비례관계식을 세워야 돼. 비례관계식. X와 Y의 어떤 관계, 뭐 그래서 이제 미소 면적 이런 거 표현해야 되고, 그러니까 좀 어 저도 이거를 미소 면적 구해갖고 굳이 뭐 할 필요가 없으니까 해본 적은 없지만 만약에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 이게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 복잡해질 거다는 얘기지. 이렇게. 어? 이렇게. 그럼 에이 원은 어떻게 구해주면 돼? 이 곱하기 십 들어가면 되는 거죠. 이 곱하기 십 플러스 에이 투는 어? 에이 투는 삼 곱하기 이 거리가 얼마야? 십이에서 이를 빼니까 얘가 십이죠. <clears throat> 십 곱하기 삼이 들어가야 돼. 에이 투는 이렇게. 그러면 에이 원은 이 곱하기 십 곱하기 와이 원은 얼마냐면 십의 반이니까 오가 들어가야 돼. 플러스 에이 투는 십 곱하기 삼 곱하기 와이 투는 삼의 반이니까 일 점 오가 들어가야죠. 일 점 오. 해서 집어넣어가지고 이 값이 얼마 이렇게 나오면 Y바 해결이 돼. 예. 그럼 X바는?
X바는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분의 어떻게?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분의 에이 원 곱하기 엑스 원이 들어가야지. 엑스 원. 응? 엑스 원. 이렇게. Y축으로부터 거리야. 어? 에이 투는 이 거리가 들어가야 돼. 엑스 투는. 이렇게. 그럼 에이 원 곱하기 엑스 원 플러스 에이 투 곱하기 엑스 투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에이 원 응? 이 곱하기 십 플러스 십 곱하기 삼 분의 이 곱하기 십 곱하기 엑스 원 얼마? 이의 반 일 플러스 십 곱하기 삼 곱하기 엑스 투 얼마? 엑스 투가 십이의 반에서 육을 집어넣는 사람이 있어. 아니죠? 그게 아니라 어? 일단은 에이 투 면적이 십 곱하기 삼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오야. 그러니까 오에다가 이를 더 더해야 돼. 칠이 들어가야 돼. 칠. 칠이 들어가야죠. 이렇게 해서 계산해야 X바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뭐 에이아이, 와이아이 이렇게 해서 합의 표, 시그마 합의 표현이란 말이야. 자, 그런데 때로는 이렇게 이제 구멍이 뚫려 있는 경우가 있어. 이런 식으로 구멍이 뚫려 있어. 구멍이 뚫려 있는 경우에는 면적을 계산하려면 이 사각형의 면적에서 이 원형 단면의 구멍을 빼야지 면적이 나오죠. 그럴 경우에는 이, 이걸 찾는다라고 하면은 식이 에이 원 마이너스 에이 투분의 뭐 에이 원, 에이 투 이렇게 본다면 에이 원 마이너스 에이 투분의 에이 원 곱하기 와이 원 마이너스 에이 투 곱하기 와이 투 이렇게 들어가야죠. 그때는 구멍이 뚫려 있고 이럴 때는 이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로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도심 찾고 X축과 Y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 구하고 그런 문제들이 나올 수도 있다. 자, 그런데 단순히 요거만 구하라 요런 문제들은 잘 안 나와요. 자, 요걸 알아야 다른 걸 구할 수 있겠죠. 그죠? 다른 걸 구하기 위해서 이걸 해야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 차 실기시험에서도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용접 설계하고 이런 거 할 때 도심 찾아야 되고 막 이런 이렇게 해 나가야 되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 이걸 적용시켜서 풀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예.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에 단면 이 차 모멘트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 단면 이 차 모멘트와 어, 극단면 이 차 모멘트라는 표현을 같이 정리합니다. 네, 같이 정리를 하죠. 먼저 단면 이 차 모멘트를 보겠습니다. I로 표현하고요. 단면 이 차 모멘트는. 자, 단면 일 차 모멘트보다 한 차수 높다는 얘기야. 단면 이 차 모멘트는. 그러니까 단면 이 차 모멘트는 길이의 사승 단위로 표현이 돼요. 어, 그리고 단면 이 차 모멘트는 이 차 간성 모멘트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차 간성 모멘트. 이 차 간성 모멘트. 그래서 임의의 단면에 응? X축, Y축을 잡아서 미소면적을 취해요. 미소면적 디에이 잡아서 X축으로부터 미소면적까지 거리, 어? 미소면적의 도심까지, 도심점까지 거리, 거리, 거리는 이제 Y로 잡았고, 어? Y축으로부터 미소면적까지 거리, 어? 미소면적까지 거리는 어, X로 취했어요. 이렇게 취해가지고 어, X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는 어떻게 구하는 거냐면, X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는 X축에서 미소면적까지 거리, 미소면적 디에이까지 거리, Y의 일 차, Y의 일 차 하면 일 승으로 생각하세요. 일 차, 일 승의 면적적분으로 구한 거야, 지금. 어. Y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는 Y축에서 미소면적 디에이까지 거리 X의 일 차 면적적분으로 어? 구하면 돼. 어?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정리를 한 거야. 어? 이렇게. 예. 그래서 이거를 어디에다 써먹으려고? 도심 찾으려고. 어. 그러면 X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는 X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는 X축에서 미소 면적까지 거리 Y예요. Y의 이 차면 이 승의 면적 모멘트 이렇게 계산해주면 돼. Y제곱 디에이로 계산해주면 돼. 어? Y제곱 디에이 이렇게 계산합니다. Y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는 미소면적 디에이까지, Y축에서 미소면적 디에이까지 거리 X의 제곱의 면적적분으로 계산해주면 됩니다. 자, 이거를 단면 이 차 모멘트, 어? 단면 이 차 모멘트 이렇게 표현을 한다. 이걸 어디다, 어디다 써먹을 거냐? 이걸 굽힘이나 비틀림 해석할 때. 특히, 특히 얘는 굽힘 해석할 때, 어? 굽힘 해석할 때 굽힘 응력 구하고, 어? 굽힘 변형량 구하고, 굽힘 변형이라고 하는 건 처짐이야. 처짐을 구하고 이럴 때, 어? 이게 필요하죠. 어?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해서 X축과 Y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는 직교좌표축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본 거야. 지금 미소면적의 도심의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x, y예요. 지금 미소면적 도심의 좌표가 x, y야. 어? 자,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해서 X, 미소면적의 한, 한 점, 응? 한 점의 좌표, 한 점의 좌표 또는 뭐 이 도형의 임의의 한 점의 좌표점을 잡을 때 x, y 이렇게 잡으면 이건 뭐 직교좌표계에서 잡은 거죠. 직교좌표 축을, 응? 잡아서 표현해 준 거야. 이거를 극좌표계라고 하는 게 있죠. 요 거리, 요 거리를 R로 놓겠습니다. R. 자, R의 제곱은요. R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에요. 이렇게. 어? R의 제곱은. 음. 그리고 이렇게 각을 음? 세타라고 한다면은 음? x, y라고 하는 요 좌표를 극좌표계에서는 R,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이렇게. 극좌표계에서 거리 R을 잡아서 단면 이 차 모멘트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극단면 이 차 모멘트라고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 어.
자, 그 다음에 이 차 모멘트는 아이피. 단면 이 차 모멘트니까 길이의 사승 차원이다. 어? 자, 이거는 이 차 극관성 모멘트라는 표현을 쓰고 있다. 어? 이렇게. 어? 그래서 극관성 모멘트 아이피. 아이피는 원점에서 미소면적 디에이의 거리 알의 제곱의 면적적분으로 푸니까 얘는 integral 어? 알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이 되고 얘는 아이엑스 플러스 아이와이로 계산하면 된다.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어? 정리를 해서 단면 일 차 모멘트, 단면 이 차 모멘트, 극단면 이 차 모멘트의 표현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문제가 풀리겠죠. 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뭐 임의 형상에 대해서 뭐 이 단면 이 차 모멘트, 극단면 이 차 모멘트 이게 다 필요하냐? 그게 아니라 우리가 필요한 이런 도형의 단면 이 차 모멘트, 극단면 이 차 모멘트 값이 있더라는 얘기야. 대부분 우리가 어떤 그 기계를 이렇게 설계를 하잖아요. 만들잖아요. 그러면은 그 부품의, 부품의 어, 단면을 보게 되면은 일정하게 정해져 있어요. 임의 형상을 갖고 있는 것보다는 보통 어? 원 아니면 사각형 단면이다라는 거지. 어? 그래서 원이나 사각형 단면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나 극단면 이 차 모멘트를 어, 우리가 정리해서 이, 이, 이 식으로부터 이렇게 풀면 되는데 어? 우리가 정리해서 기억을 하고 있으면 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거죠. 다른 문제를 풀 때. 그러면 극단면 이 차 모멘트 이거 어디에 써먹을 거냐? 이거 비틀림 해석할 때 써먹을 거예요. 비틀림. 비틀림 해석 시 이게 필요하고 굽힘 해석 시에는 이게 필요하고. 어? 그래서 이제 뭐 원형 단면이나 사각형 단면의 굽힘 문제나 비틀림 문제를 풀겠다. 비틀림은 주로 이제 그 무슨 단면에서 나오냐면 어? 원형 단면이죠. 축 같은 거 이렇게 회전할 때 회전할 때 이제 비틀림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보통 이제 비틀림 문제는 원형 단면을 주고서 문제가 나오고, 굽힘을 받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사각형, 어? 원형 이런 게 주로 나온다. 그래서 그런 단면에 대한 어, 것들을 좀 정리를 해야 될, 하고 있을 필요가 어, 있는 거죠. 이렇게. 자, 이번에는 단면 이 차 모멘트의 평행축 이동정리라고 하는 표현을 보겠습니다. 단면 이 차 모멘트의 평행축 이동정리라고 하는 거. 어? 자, 이거는 평행축 이동정리는 단면 이 차 모멘트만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극단면 이 차 모멘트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 임의 형상이 단면이 있고요. 그리고 자, 임의의 직교축을 잡아요.
X축, Y축을 잡아서 미소면적 디에이로 표현하겠습니다. 미소면적 디에이 표현해가지고, 응? 요 임의 형상의 단면의 한 점을 잡아서 어, small X축, small Y축 이렇게 축을 하나 더 잡아. 축을 하나 더 잡아서 small X축으로부터 미소면적 디에이까지 거리는 Y로 놓고요. Y로 놓고 large X축에서 small X축까지 거리는 요 거리는 L로 놓겠습니다. L. L로 놔. 요 값은 아는 값이야. 일정한 상수값이야. 상수값. 어, 상수값. 이렇게. 예. Y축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 요 거리를 L로 놔서 얘도 일정한 상수값으로 놓습니다. 어? 그리고 요, 요 거리는, 요 거리는 X축으로 잡고, 이렇게. X축, Y축. 이렇게. 임의의 거리죠. small x나 small y는 임의의 거리야. 응? L로 잡은 값은 일정한 상수값이야. 물론 이제 다르겠죠. Y축으로부터 임의, 아, Y축으로부터 small y축까지 거리나, X, large X축에서 small X축까지 거리나, L은 뭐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상관없어. 그냥, 그냥, 그냥 L로 놓겠다는 거야. L로. 어? 이렇게 L로 놓겠다. 어? 그러면은 X축에 대한 large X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구해요. 어? large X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구한다 그러면 integral large X축에서 미소면적 디에이까지 거리 L 플러스 Y가 되겠죠. 이거의 제곱 곱하기 면적 적분으로 구해주면 돼. 어? 그럼 얘를 이제 어? 얘를 풀어서 풀어서 놓으면요. 어, integral L의 제곱 곱하기 디에이 플러스 integral 음, 두 배 L의 Y의 디에이 플러스 integral Y 제곱 디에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표현할 수가 있어. 어. 그러면 첫 번째 항은 L의 제곱 곱하기 면적 A로 표현할 수 있고요. 어? 미소 면적을 L은 상수니까 적분 밖으로 나와서 미소 면적을 적분해주면 면적이 나옵니다. 그죠? 면적이 나와. 어, L의 제곱 곱하기 A 플러스 두 번째 항은 두 배 L 적분 밖으로 나와. 두 배 L 적분 밖으로 빠져서 integral 와이디에이는 뭐예요? small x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죠. small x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의 표현이야. 플러스 이거는 small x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가 되겠죠. 어? 그래서 large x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는 small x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 플러스 두 배 L의 small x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 플러스 L의 제곱의 형상의 면적 곱해서 다 더한 거랑 같다. 이게 평행축 이동 정리야.
자, 그런데 요거를 우리가 조금 변형을 시키자. 어떻게? 임의 X축, Y축, small X축, Y축을요, 도심을 지나는 축으로 얘를 바꿔버려. 어? 도심을 지나는 축으로 바꿔버려. 도심을 지나는 축. 어? small X축을요, small X축, Y축을 얘를 도심을 통과하는 축으로, 어? 축으로 봐버려. 어? 그러면 도심을 축으로 하면 Xbar, Ybar가 뭐가 되는 거야? 어? 도심을 통과하는 축으로 잡으면 Xbar, Ybar, 어? 영, 영이죠. small X축, small Y축 얘기하는 거야. 어? 응? small 이렇게 어? X축, Y축을요. X축, Y축을 도심을 통과하는 축으로 잡아버리면 여기는 도심은 영, 영 아니야. 어? 영, 영이 되니까 이게 얼마가 돼요? 이게 도심을 통과하는 축이 돼버리면 지엑스도 제로가 돼. 지와이도 제로가 돼. 어? 도심을 통과하는 축에 대한 단면 일 차 모멘트는 제로입니다. 제로야. 어. 그러니까 이게 없어져. 이게 없어지니까 L이라는 거리는 중심으로부터 도심을 통과하는 축까지 거리가 되겠죠. L이라고 하는 거리는. 얘는 제로가 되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아이지엑스가 되겠지. 도심을 통과하는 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 이렇게. 교재에서는 G를 C로 표현했을 거야. 센터로 해가지고 그냥 C로 놨어. 교재에서는. 그래서 아이씨엑스 뭐 이렇게 표현이 돼 있을 거야. 그걸 아이지엑스로 보면 돼. 응? 이렇게. 그 도심을 통과하는 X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 이런 얘기야. 아이지엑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잡아버리면 아이엑스는 아이지엑스 플러스 L의 제곱 곱하기 A 이렇게. Y축에도 그대로 적용시키면 되죠. Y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 아이와이는 아이지와이. 도심을 통과하는 Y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 어? 플러스 L의 제곱 곱하기 A 이렇게. 어? 여기서 L은 여기서 L은 도심을 통과하는 small Y축에서 large Y축까지 수평거리죠. L은. 그죠? 여기서 L은 아이엑스 equal 아이지엑스 플러스 L의 제곱 곱하기 A에서 L은 도심을 통과하는 수평축에서 large X축까지 수직거리야. 수직거리가 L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적용시켜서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구하는 거를 알아두셔야 돼. 왜? 우리는 지금 아이지엑스나 아이지와이는 제가 지금 어? 중요한 몇 가지 도형에 대해서는 다 정리를 해드릴 거야. 물론 이제 그 여러분들한테 제공되는 어, 그 어, 동영상에는 다 유도가 돼 있어. 어? 그거를 그 유도하는 과정을 지금 이제 좀 생략하고 제가 이제 말로 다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 한꺼번에 어? 한꺼번에 좀 마, 말씀을 드려서 표로 정리해서 필요한 것만 표로 딱 정리해갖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거만 개념은 이렇게 잡으시고 이걸 적용시키면 그 결과식이 나온다 이, 이거죠. 어? 그렇게만 해서 정리를 해서 문제를 풀, 풀면 된다. 어? 그거는. 어. 그래서 이제 아이지엑스나 아이지와이 도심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를 우리가 알고 있음으로써 도심에서 벗어난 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를 이렇게 구하라. 그 다음에 극단면 이 차 모멘트는 극단면 이 차 모멘트는 어떻게 구해? 극단면 이 차 모멘트는? 응? 아이엑스 플러스 아이와이로 구해야죠. 어? 극단면 이 차 모멘트는 이렇게 구하는 거야. 평행축 이동 정리는 단면 이 차 모멘트만 적용시키는 거야. 얘는 단면 이 차 모멘트만 적용시켜서 어, 풀어주면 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단면계수, 극단면계수, 회전반경 표현 같이 좀 보겠습니다. 어. 자, 단면계수는 Z로 어, 표현을 합니다. Z로 표현해서 임의 형상의 단면의 도심점, 도심점을 통과하는 축을 어, X, small X축, small Y축 이렇게 이제 우리가 잡을 거예요. 잡을 거야. 네. 도심을 통과하는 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는 아이지엑스, 어? 아이지와이 이렇게 표현할 겁니다. 아이지엑스, 아이지와이 이렇게 표현을 해서 어, 잡을 거야. 자, 그래서 도심을 통과하는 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를 구해가지고 단면계수 Z는 도심에서의 끝단까지 거리분의 도심을 통과하는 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로 해서 표현할 겁니다. 즉 단면계수라고 하는 표현은 도심을 통과하는 축에 대한 단면 이 차 모멘트를 도심을 통과하는 축에서 도형의 끝단까지 거리로 나눠서 구한 거야. 어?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지금 이라고 하는 거리는 도심에서 도형의 끝단, 끝단 또는 외단, 끝단 또는 외단, 도심에서 도형의 끝단까지, 도심에서 도형의 끝단까지 어, 직각거리예요. 직각거리야. 이렇게. 자, 여기서 어, Z가 아이지엑스가 들어가. 아이지엑스가 들어가면요. 아이지엑스가 들어가면 음? 도형의 끝단까지 거리는 이렇게 집어넣어야 돼. 이렇게. 어? 이걸 뭐 이 원, 이 투 이렇게 본다면 어? 상하 비대칭이야. 상하 비대칭이면 단면계수가 두 개 나와. X축에 대해서. 어? 이 원, 이 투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어? 아이지가 아이지엑스가 들어가면 이 원, 이 투 이렇게 해서 어, 잡아야 돼. 끝단까지 거리를. 이렇게. 음. 그러니까 Z가 두 개 나오는 거야. 어떤 값을 쓸 거냐, 이거는 이제 어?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어?
작은 값을 써야 돼. 어? 안전하게 우리가 설계를 하려면 허용 응력에 그 만족을 하려면은 작은 값을 써야 돼. 비대칭일 경우에는. 큰 값을 쓰는 게 아니라. 어? 아, 자, 근데 우리가 하는 건 거의 다 뭐야? 대칭이라는 얘기지. 어? 삼각형 이런 거요 시험에 안 나옵니다. 어? 뭐 카페나 이런 데 보면은 어, 삼각형에 대한 이거 문제 어떻게 풀어 해가지고 이제 서로들 이제 많이 그 그러니까 몇 년 전에 그런 그런 거 본 것 같아. 어? 카페에 보니까 뭐 삼각형에 대한 뭐 도심에서 뭐, 뭐 이런 거 어, 얘기를 하는데, 어? 뭐 풀면 풀면 되죠. 어? 풀면 되는데 그런 거 시험에 나온 적이 없어요. 물론 이제 기사 시험만을 목적으로 해서 뭐 공부하는 건 물론 아닙니다. 어? 기사 시험을 공부하는 거에 대한 거를 저는 이렇게 봐요. 어? 두 가지 정도 측면에서 보는데, 첫 번째는 자격증 취득입니다. 어? 자격증 취득. 이 자격증이 가지고 있음으로써 여러분들이 어떤 똑같이 대학 나오고 기계공학과를 졸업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